우리 또리한테 병원 다니면서 제가 많이 다 쏟았죠. 그 친구가 간암을 판정받았을 때는 3개월밖에 못 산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. 개인전을 했을 때는 그때가 10월이었어요. 근데 그 판정을 받은 시기가 3월이었거든요. 근데 7개월을 더 살았잖아요. 근데 이 친구가 7개월을 더 살았기 때문에 언제 갈 줄을 저희가 기약을 할 수가 없으니 그 수술도 안 되고 하니까 이 친구가 살아있는 한 내가 해줄 수 있는 모든 걸 해주자. 그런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애착은 엄청나게 컸어요. 15년 동안 키웠는데 그 강아지가 이제 간암 판정을 받고 이제 거의 자식 같은 존재였죠. 그래가지고 간다고 하니 그 이제 작품에 얘를 기념하는 그런 작업을 한번 해보자. 이래서 마지막 캔버스 작업할 때는 또리 형상을 넣고 깃털을 모래시계처럼 표현했어요. 왜냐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이 친구한테 메시지처럼 남기고 싶었던 거예요. 그냥 저도 모르게 이야기하면서 눈물이 뚝뚝 떨어진 거예요. 이야기를 듣던 관객도 감상자도 같이 울고 저도 울었습니다. 그 개인전이 끝나고 제가 이제 조금 이제 마음이 이제 아, 이제는 쉴 수 있는 시간이다라는 생각을 딱 하는 순간 11월 달에 또리가 갔습니다. 근데 또리가 갔을 때 이게 마지막 인사였는지는 그때는 그 상황에서는 잘 몰랐는데 이 친구가 가면서 엄마가 출근하는 모습을 자기가 인사하고 그 이제 현관 입구에서 자기가 누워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보내고 한 달, 두 달은 정말 힘들었습니다. 진짜 청소하다가 그 친구가 간 자리를 가서 또 이제 마음으로 빌었죠. 좋은 데 가라고.
어떤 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자꾸 마음에서 잡으면 그 친구가 좋은데 못 가니까 마음에서 내려놔주고 좋은 곳에 가라고 빌어줘야 그 친구가 마음 편하게 떠날 수 있다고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마음이 조금 이제 정리가 된 상태고, 이제 아직까지도 하늘을 보면 좋은 곳으로 가라고 말을 하죠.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엔 또리 같은 친구를 다시 한번 키우고 싶다. 파양된 아이거나 아니면 버려진 애를 내가 거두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또리를 위해서. 또리가 좀 좋은 곳에 가기를 바라면서. 그래서 이제 버려진 친구를 또리랑 똑같은 시추를 제가 입양을 했죠. 근데 지금은 깨발랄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. 그 친구는 똘똘이에요. <laughs> 또리의 동생 똘똘이. 네, 그렇게 이름을 지었어요. 또리를 생각하면서 이제 다 가족들이 다 그렇게 또 짓기를 바라고, 그래서 이제 또 막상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